네 말투가 근데 좀 그랬다.
<laughs>
안 왔으면 좋겠다 싶은 말투였다.
말투가 왜, 왜 둘 다 와? 이런, 이런 말투였다.
내가 왜 그러냐? 내가 아니면 아닌 줄 아는 거지.
아니, 갑자기 둘 다 온다고?
네 말투가 좀 그렇다.
하면서 왜 놀라듯이.
오, 방벽 길이네요.
가볼게요, 지금.
겐지 아,
와, 이거 뒤에.
반겨, 반겨, 반겨. 아이, 메르시 힘들어요.
저 힐 됩니까?
아,
와, 야, 니.
겐지 용검 도는 거예요.
어?
아, 겐지.
겐지 궁 오십 퍼센트요.
겐지 미쳤는데?
와, 저게 안 죽노.
좀 천천히 해야겠어요. 너무 급하게. 그, 아직 메르시 없거든요.
살려줘, 살려줘.
우리 힐러 이제 왔어.
겐지 한 대. 겐지 개피다. 아, 새끼. 진짜 따라간다.
어? 겐지 어디서 봤잖아.
라인 공 돈다, 라인 공 돈다, 라인 공 돈다.
아, 라인 깨워줬다.
나이스.
잡았어, 라인 잡았어.
한 대!
나이스. 잘하면 되겠는데요, 이거.
끝났어, 끝났어, 이거. 끝났어. 밀면 돼, 그냥. 어, 뭐야, 내 잔다. 살려주세요. 어, 어, 예, 예, 예. 이러면 안 돼.
뭐, 있어봐야 해도 석양 있겠는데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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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탱, 탱 둘에. 치료지.
아나, 아나, 아나.
아, 기억이 안 나.
앞에 갑니다. 거점, 이거 앞에 공.
하나 끝.
이거 잡으면 잡네.
겐지 본다, 겐지 본다.
겐지 왔다, 겐지.
그죠?
왼쪽, 옥상.
아이고야.
밤에 때리면 안 돼.
가자, 가자, 가자.
메르시 부조화.
뒤질락 하나, 저기. 어, 콕 쏜다, 지금. 열받는다.
참아. 들어갈게요. 그, 겐지 뒷라인 돌 거예요, 형님.
야, 야, 나 이거 겐지.
자리야 개피. 자리야 짤. 라인 개피. 구조 하나 있어.
애들 잡았고.
내 화염 강타 쪽에. 맥크리.
하나 잡았고.
나이스.
애가 잡았고. 겐지 봐라.
겐지 초개피. 짤.
아, 아, 왜 낸데? 모이라 나.
모이라 반피. 짤. 어.
겐지 한 대요.
나 없음.
겐지 한 대.
아예 밟으면 될 것 같은데.
근데 옷이 설치는 스타일이네.
겐지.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야?
저런 애들은 맥크리로 찾기 아주 맛이 좋지요.
요즘 밀리는데도 궁을 제법 돌리네.
아니, 근데 겐지 목소리 약간 바뀐 것 같노, 궁소리.
처, 처음 첫 궁 쓰고 꽤 오래됐었다 근데.
아, 아.
아, 그래요?
겐지 용검.
내가 잘랐어.
우리 A, A 근처도 안 갔을 때 궁 돌렸잖아.
네.
자리야랑 같이.
네네. 아, 아, 아.
그러니까 마지막에 돌아온 거지.
겐지 용검 세 번 썼을걸? 총?
세 번 썼다고? 두 번 쓴 거 아이가?
내가 본 거는 두 번인데.
아니요.
A 때 한 번, B 때 두 번.
거점에서 버 쓰고, 어, 어. 그 다음에 B, B 때 두 번이라고?
B 때 한 번 썼는데.
에?
A 때도 한 번 썼는데.
B 때. B 때 용검 쓰면서 리스폰 나올 때 그때 한 번.
아, 몰라, 블랙박스나 봐야겠다.
세 번 될 거야. 내가, 내가, 내가 석양은 나도 세 번 썼는데?
니랑 관계 있나?
어, 그, 어. <laughs> 저쪽도 원딜이었으니까.
니랑 아무 관계 없다 용검이. 너 원딜이었다고?
원딜이었어. 아, 투딜이네. 아, 맥크리 썼네.
음.
응, 맥클이 있었다.
아! 못 올라가나, 이게.
호그 어디 있는 거야 이거?
어디 있는 거야?
아, 여, 여기, 아, 여기 있구나.
겐지다.
루시오, 겐지, 윈디가 있는데.
모이라.
와, 죽었다.
와, 피해 벌써?
튕겨내기, 튕겨내기.
튕겨내기 다 튕겨졌다. 우리 아나님
어, 뒤로 오셔야 돼요. 뒤로 오셔야 돼.
아,
겐지 개피다.
아나, 아나.
아, 간다.
어떡해.
모이라 개피 저거 봐.
버티기 있나요?
버티에요.
못 버텨요?
디바 자폭 오십 퍼센트.
아씨.
어, 뭐야. 어.
어, 야야야. 어, 윈스턴, 윈스턴.
뭐 하나 잔다, 디바.
아,
아이, 어디노?
모이라 반.
아우씨.
어떡해! 아, 루시오.
그 한 타만 더 버티면 초월 돌 것 같은데.
어! 나 못 들어와!
한조 개피!
어, 그럼 끌렸다.
나이스. 우리 초월 돈다.
어, 얘 막았고.
디바퍼. 겐지, 겐지 튕겨내게 빠지고요.
송하나.
이 층으로 돌아요, 형님. 겐지.
하나 본다, 하나.
어, 반이다. 겐지,
앞에 얘도 힐러 둘밖에 없는데.
겐, 겐지가,
우리 다 뚜벅이라서.
겐지 이었다. 겐지.
겐지 앞에 있는데?
거점, 거점. 아예, 이제 빠져나간대?
네, 앞에 나갔어. 원숭이 공항 썼으면 원숭이 공항. 아싸. 어, 어, 하나, 하나.
와, 온다, 온다, 온다. 오! 한조, 한조! 아! 뒤로, 뒤로 빼요, 빼요.
버텨야 된다, 버텨야 된다.
흔들기만 흔들어주지. 공 도는데. 통 하나 반.
우와, 씨. 한조 뭐냐?
아, 재영. 재영네.
하나 본다.
어떡해. 아하.
와, 딱 모았는데.
겐지 존나 살찌네? 뭐 이라 할 걸 그랬나?
아, 안 지었으면 한 마리 더 잡는 건데.
잘 재우는가 봐.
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정의의 이름으로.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
이 새끼 또 뒤에 있을 수도 있다.
인지 같은데요? 직견에게 빠지고. 나이스. 갑니다.
위에, 위에, 위에.
모여라, 모여라 보자.
어? 어?
모여라 개피. 모여라 짤. 힐 됩니까?
겐지 한 대. 원숭이 한 대.
나이스.
겐지 컷.
들어가도 되죠, 이거. 바로 들어갑니다. 모여라 짤. 힐 됩니까, 저?
어, 잠시만.
야, 위에, 위에.
디바 보자.
한 대 잡았어, 잡았어.
디바 개피. 디바 퍼.
뒤가.
와, 아나. 또 있었구나. 아나 부활돼요, 혹시?
내렸어, 내렸어. 뽕맛 좋고요.
아, 나 왜 자꾸 나와? 한조 너무 아프다.
겐지 용검.
있다, 있겠다, 있겠다.
아,
이상.
부활 안 돼요.
몇 초예요?
우와.
오 초요.
겐지 개피! 겐지 개피!
미친놈, 이 새끼.
루시우 짤.
원숭이, 아, 원숭이 잡아야 되는데? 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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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나.
못 봤어, 못 봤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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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, 씨, 와, 우와!
옆이다!
형님, 저 힐 됩니까? 왼쪽에 나올 건데.
간다, 간다, 간다.
겐지 잡았고.
갈게요.
일로 와,
겐지 잡았어, 겐지
와, 나이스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잡았어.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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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
정면 궁.
나는 희생이야.
맥클 살려, 맥클 살려.
어, 어, 못 올라갔어.
트레 정면, 반피. 트레 정면. 루시우, 거점. 루시우, 나이스. 맥크리 반, 맥크리 짤.
트레디.
수면 빠지고.
이 개피다, 왼쪽에 있다.
리퍼 나와요, 리퍼.
맥크리.
프레디.
루시오 반. 루시오 개피. 디바펑. 아! 오, 다행이다.
물고기 입 벌리네.
아, 엄청 끌렸네.
음.
사 대 이. 공수 변경.
헐. 잘못했어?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
카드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좋잖아. 카드 또 있잖아. 응, 봐봐. 같이 있었는데? 오. 안 줬다고, 내가? 여기 있다고. 음. 같이 주지 않았나?
아, 이거 사야 돼.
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.
들어와, 하게. 응, 내가 하고 나가면 되지.
언니, 그럼 메르시.
응. 요즘 내 놓았다, 이거. 왜 그러냐, 너 나한테 또. 아니거든? 아니거든. 궁금, 궁금해서 하는 거야, 궁금해서. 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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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암만 안 하네. 아, 이거 뭐라 계산이, 진짜.
이게 빠지고요. 맹 윈디 갈게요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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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내가 좀 멀리 있을게.
네.
트레 돌아요, 트레 돌아요.
트레 우측 도는 것 같은데요. 나이스. 겐지 개피. 나이스.
오, 부활, 부활. 깨비 힐 밴이거든?
트레디, 트레디.
네. 트레디요?
뭐가 뒤라고?
트레디, 트레디,
내가 볼,
그래.
트레, 트레,
트레디 봐봐.
어, 한 칸 못 낀다.
트레.
내가 볼게, 내가 볼게.
거점, 거점, 거점.
디바, 디바, 메카 왔다. 어, 이거 길이도 짧아졌나, 메르시.
와,
오,
우리 메르시.
헬레, 헬레 다 물렸지.
디바펑. 짤, 짤.
이거, 이거, 겐지하고 좀 처리해주면 아나 살릴 수 있는데.
에너지 잡았고. 겐지 한 대다. 겐지 이 층에 있다.
겐지 이 층. 아, 못 살린다.
슈퍼도 줬는데, 저거.
아라반. 아.
겐지 또 개피. 왼쪽 방. 힐백중.
잡았다.
어, 왔다.
자, 궁홍, 궁홍 됩니까, 이거?
트레도 위에, 트레도 위에, 뒤로 있는. 트레 뒤에 있다. 대형 있다.
잡아.
궁 앞에 호응 좀 하면 되나?
오, 안 될 것 같다.
어.
어? 겐지 잡아야 되는데 이상하게 잡혔다.
오, 봐.
나이스 주. 트랙 에피! 형님 트랙 에피!
살려봐라. 아,
와, 궁 타이밍 오졌죠. 디바 이 층.
아직, 아직 삼 분이나 남았어.
디바 펑 제가 터트리고 나갈게요.
메르시 잡고 싶다.
저 궁이다. 원숭이. 죽었네.
메르시다, 거점에.
아나 수면 빠지고요.
메르시 한 대, 메르시 한 대!
저, 저 힐 안 해주셔도 돼요.
진짜 한 대, 진짜.
힐 안 해주셔도 돼요.
아비. 어? 개꿀.
디바 자폭 있겠는데요.
디바 자폭하려고 설치는 것 같더라.
트레 펄스도 있겠고.
맥크리, 겐지 빠졌죠?
트레 오른쪽으로 돈다.
트레 오른쪽이래요.
얼바카리.
부활, 부활, 부활.
우측에 궁 가자, 우측에.
트레 디디 펄스. 아.
시스템 정상 작동 중.
으아, 나 자면 어떡해.
아, 쏘리.
아, 너무 기다렸다.
내 좀 살려주면 안 될까? 내 좀 살려주면 그렇지.
펄스 빠졌나요?
미친놈 뭐야?
아우, 죽었다. <laughs>
어, 미친.
최대한 버텼다. 진짜. 라인 들어가.
그건 안 될 것 같은데요.
맥클이 없거든, 맥클이 없거든.
이게 아니라 얘들 너무 많아서.
아, 뭐.
얘도 잘 막았다.
내 초월 써갖고, 아, 겐지 빠졌구나.
아,
저 죽을 때 윈스턴 궁이 오십 퍼센트.
트레 있으면 오히려
까비. 트레 이 층 도는 것 같은데요? 맥이네. 맥 좋아.
트레 트레 맞아요. 이 층 돌아요.
펄스!
나 부착.
뭐 잔다 저거. 끄, 안 끄는 거 아니야?
나만 죽었어. 석양 석양
우리 아나 봐줘야 되는데.
석양 석양. 또 죽었어.
아, 이거.
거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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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.
저 힐 좀 풀로 해주세요. 저 힐 안 됩니다. 힐 안,
하고 있어.
맥, 아, 맥을 못 잘랐어. 다 잡는 건데. 메르시 볼게. 메르시 개피. 반피. 하나 짤. 맥 개피.
뭐 왔다. 방벽 있니?
아, 미친.
아니요, 저 앞에 있었어요.
없구나.
<laughs> 아, 이게 좋은 각이 아닌데.
방벽 없었구나.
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
난 비 갈 거야. 아, 뭐야? 아, 왜 또 펄스야?
이런.
그래.
내 궁 도는데 들어가면 삼 초, 이 초, 일 초, 이걸
펄스 존나 잘하네.
하나 잡았고.
둠피가
어, 원수 잔다, 원수 잔다.
트레 조져야 된다, 트레.
오, 그대의 여신이 함께할게요.
아나 반, 메르시 반피.
하나 짤. 메르시 짤.
메르시 개피.
됐다. 오, 쉣.
우후.
오호.
아, 또 다이아 잘하네.
오.
뭐지?
들어오나 마나, 자기야. 자기 와야지, 민수가.
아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와우.
아, 초월, 진짜.